해줍니다. 가위표.
아, 내 손, 내 손가락 겁니까?
자, 가위표.
그냥 가입혀요?
가위표 만들어보세요.
그럼 어떻게 해요, 그런데?
가위표. 자, 합칩니다. 이렇게 합쳐요. 합친 실을, 자, 왼손에 일 번과 오 번 사이에 걸어줍니다.
일 번과 오 번.
네. 손을 걸어준다. 네. 왼손에 걸어준다. 그 다음에 오른손에 마주보게 하면서 삼 번 손가락을 걸어준다. 마주보세요. 오른손에 일 번과 사 번 손가락을 딱 집으세요. 그리고 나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거야. 내가 죽을 때까지 떨어지지 않을 거야. 그걸 이제 끝까지 지키세요. 이게 지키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딱 붙였습니까? 붙였죠? 이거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여기 손에 있죠? 이 손 있죠? 이걸 거꾸로 집어넣어서 그냥 뺍니다. 그냥 빼세요. 왼손에 일 번과 오 번 손을 실드 건다. 오른손 삼 번에 실을 띄운다. 서로 마주 본다. 네, 그리고 일 번과 사 번 손을 꽉, 어, 본드 붙인다. 자, 본드 붙이고, 자, 잘, 여기 잘 보세요. 이렇게 돼 있죠? 이거 본드 붙인 손가락 있죠? 이 손가락을 거꾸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집어넣으세요.
거꾸로.
집어넣어가지고 그냥 잡아당기세요.
덜 잡아당기겠다.
그쵸? 네. 그러니까 이렇게.